성남 등호사인 연합뉴스, 김동찬 기자 등호사인 불사조 상무가 오 년 연속 농구대잔치 정상을 지켰다. 이훈재 감독이 이끄는 상무는 이십팔 일 경기도 성남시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십칠 신한은행 농구대잔치 마지막 날 남자부 연세대와 경기에서 팔십사 대 칠십으로 이겼다. 이 대회 다섯 연패를 달성한 상무는 농구대잔치 통산 우승 횟수를 십일 회로 늘리면서 최다 우승 기록을 새롭게 썼다. 상무 다음으로는 실업 시절 기아자동차가 일곱 차례 우승했다. 이승현, 허웅, 임동섭, 문성곤 등 프로에서 뛰는 선수들이 대거 포진한 상무는 올해 대학리그 우승팀 연세대를 맞아 전반까지 사십육 대 삼십일로 십오 점을 앞서며 승기를 잡았다. 후반 들어서도 줄곧 십 점 이상의 리드를 지킨 상무는 결국 십사 점 차 승리를 따냈다. 남자 이 부에서는 목포대, 여자부는 김천시청이 정상에 올랐고 남자 고등부는 삼일상고가 우승했다. 이메일 리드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십오, 이십사 송고.